등교시간 <laughs> 어? 뭐야 <laughs> 어저 사람 완전 민폐네 나처럼 이어폰으로 이, 이럴 수가 그 이어폰 안 들고 나왔다 이어폰 있을 때 등교시간 헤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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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다 체감 20분 이어폰 없을 때 <laughs> 체감 1시간 아 심심해 어? 어? 재밌겠는데? 냐냐냐냐캬캬 <laughs> <laughs> 이번 정류장은 민물고, 민물고입니다. 끊는 게 아침 드라마급. 이씨안 되겠어. 뭐 아, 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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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드디어 학교. 이어폰 어... 있는 사람. 이어폰의 중요성.